궁금한 게 정말 많아. 왜? 알고 싶은 것도 많아. 뭐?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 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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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카채카. <laughs> 깨미는 거미다. 앙. <laughs> 나도 거미다. 앙. <laughs> 자, 깨미
따라. 뭐해?
<laughs> 거미놀이. 우리는 거미다. 앙. <laughs> 거미? 아닌 것 같은데.
맞아. 거미는 다리가 얼마나 많다고.
어? 몇 개인데?
그야 6개.
응?
어? 6개지.
8개야.
6개라니까.
8개라니까. 한번 찾아볼까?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자,
고!
부카부카 북북 난 이북으로.
채카채카 책책 난 책으로.
거미 다리가 몇 개일까?
검색 시작.
뭐지? 이건가? 이건가?
아, 이 책인가? 아니, 이 책인가? 어딨지?
찾았다!
정말? 6개 맞지?
아니, 8개가 맞는데.
정말?
<laughs> 그래, 보여줄게. 깨미, 준비됐지? 우와, <laughs> 좋아, 좋아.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거미 다리 정말 8개 맞아? 궁금하다. 깨미, 깨미.
내 다리가 그렇게 궁금해? 짜잔! 잘 세어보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맞지?
자, 자,
어? 뭐 하는 거야?
거미줄을 만들고 있지.
거미줄을 왜 만드는데?
그건 바로 사냥을 하기 위해서야. 어떻게 사냥을 하냐고? 잘 봐.
잠자리 살려!
끈적한 거미줄에 먹이가 걸리면 짜잔! 이렇게 돌돌 감아서 맛있게 먹어주는 거지. 맛있다. 뭘로 돌돌 감냐고? 내 꽁무니를 잘 봐.
어? 꽁무니에서 거미줄이 나오네? 신기하다. 어? 뭐야? 메뚜기. 메뚜기도 거미줄에 걸리면 꼼짝없이 먹이가 되고 말아. 무서운 사마귀도 거미줄에 못 당한다고. 우와, 거미줄 대단하다. 근데 모든 거미가 거미줄로 사냥하는 건 아니야.
<laughs> 난 깡총거미라고 해. 깡총 뛰어서 사냥을 하지. <laughs> 잘 봐. 이렇게 깡총!
우와, 잘 뛴다.
<laughs>
어? 저 속에 뭐야? 땅거미야. 숨어 있다가 먹잇감이 나타나면 얍! 하고 잡아먹는 거야.
우와! 벌레 살려!
이렇게 거미줄을 나무 껍질처럼 꾸며놓고 숨어서 사냥을 해.
와우!
우와, 이 속에 숨어서 사냥을 하다니. 땅거미 대단하다. 깨미 깨미. 짠! 깨미 나왔다.
<laughs> 거미 다리가 정말 8개였네.
그러니까 이 부카처럼 이북을 많이 보라고.
그럼 이번엔 채카가 문제를 내볼게. 물속에서 거미가 살 수 있게 없게?
에이, 당연히 없지. 물속에서 어떻게 숨을 쉬어?
땡!
어?
물속에 사는 거미가 있다고.
정말?
그렇다니까. 이 채카의 책을 보여주지. 깨미, 준비됐지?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laughs> 정말 물속에 사는 거미가 있어?
여기, 여기, 나 찾아봐라.
우와, 정말 있네?
<laughs> 난 물속에 사는 물거미야.
물고기도 아닌데 어떻게 물속에서 숨을 쉬어?
그거야. 잘 봐. 퓨! 다시 퓨!
물거미는 몸에 공기주머니가 달려있어. 그래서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가 있지. 공기가 떨어지면 다시 물 위로 가서 공기를 채워와.
난 이렇게 공기주머니에 거미줄을 더해서 멋진 공기집을 만들지. 영차, 영차, 영차. <laughs>
우와, 크다!
아, 이제 집에서 좀 쉬어볼까. 아, 좋다. <laughs>
여보, 이제 우리도 아기를 낳을까요?
그럼 난 당신이 편안하게 공기를 날라다 줄게요. 자,
엄마 아빠의 사랑 속에서 거미 알들이 태어났어.
우와,
자, 우리 아기 이제 알에서 나오렴.
우와, 우리 태어났다요!
새끼 거미도 엄마 아빠처럼 공기막을 만들어서 숨을 쉬며 살아가.
우와, 물속에도 거미가 살고 새끼도 낳고 정말 신기하다. 깨미 깨미. 짠!
<laughs> 어때, 부카? 정말 물속에 사는 거미가 있지?
<laughs> 정말이네.
그러니까 이 채카처럼 책 좀 많이 읽으라고.
뭐? 읽으라고, 읽으라고. <laughs>
우와, 깨미 카드다.
어디? 와, 깨미랑 거미네. 어? <laughs> 깨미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짠!
찾았다. 알았다.
예! 거미가 어떻게 생겼는지, 물속에 사는 물거미. 찾았다.
찾았다!
<laughs> 깨미 카드 이제 많이 모았다.
우와, 정말? 우리 깨미 똑똑해졌겠는데? <laughs> 따라도 똑똑해졌어.
<laughs> 따라도? 이러다 깨미랑 따라가 우리보다 똑똑해지면 어떡하지?
글쎄, 어떡하지?
<laughs> 따라 내가 밥 먹여줄게. 자, <laughs> 아,
아,
<laughs> 또, 아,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깨미, 따라, 뭐해?
아, 밥 먹고 있어.
또 줘.
아, <laughs> 자,
우와, 우리 깨미 꼭 엄마 새 같네?
응? 엄마 새?
그래, 엄마 새가 아기 새한테 먹이 주는 모습처럼 사랑스러워.
<laughs> 깨미 사랑스러워?
그렇다니까. 가만, 엄마 새가 아기 새 사랑하는 모습을 한번 찾아볼까?
좋은 생각이다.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가보자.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고!
부카부카 북북! 난 이북으로!
채카채카 책책! 난 책으로!
엄마 새가 아기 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검색 시작! 이 책인가? 이 책인가?
그치? 이건가? 이건가?
찾았다!
정말? 엄마 새랑 아기 새 찾았어?
그럼 자, 깨미 준비됐지?
응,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laughs> 엄마 새가 아기 새를 그렇게 사랑해?
물론이지. <laughs> 날 봐. 비가 오면 우리 알들 젖지 말라고 이렇게 품어준단다.
엄마 새는 춥겠다.
나도 보렴. 나도 우리 아기를 사랑하지. <laughs> 내 예쁜 알들이 햇볕 때문에 뜨겁지 않게 요렇게 가려준단다.
그럼 엄마 새는 더울 텐데.
물론 덥지. 하지만 우리 아기만 시원하면 돼. 가만, 그래도 덥겠는데? 어디 보자. <laughs> 이렇게 배에 물을 묻히고 물이 마르기 전에 <laughs> 짜잔! 이렇게 우리 아기들 더 시원하게 품어줘야지.
우와, 엄마 새는 아기 새를 정말 사랑하나 봐.
그럼 아기니까 당연히 사랑하지.
하하, 여기는 우리 집이다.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있어. <laughs> 여기가 너희 집? 하, 그럼 내가 뺏어야지.
검은 머리 물떼새가 다른 물떼새의 집을 뺏으려고 해.
뭐? 우리 집을 뺏겠다고?
가만두지 않겠어.
그래, 잡아라.
응, 잡아라.
아, 들켰네. 도망가자. 잡아라, 잡아.
빨리 잡아.
거기서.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디 가는 거야?
다시 안 할게.
이리 오라고.
빨리.
어? 이번엔 어치가 삼광조 새끼를 노리고 있네.
뭐? 네가 우리 아기를 잡아먹는다고?
그럴 순 없지. 저리 가! 어서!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고!
나쁜 녀석.
저리 가라니까!
조그만 것들이 내 상대가 되나?
저리 가!
저리 가란 말이야!
안 먹고 만다!
진짜 끄랄 것이지.
아기 새를 잡아먹으면 안 돼. 아기 새는 꼭 보호해줘야 된다고. 깨미 깨미. 짠!
<laughs> 어때, 깨미? 엄마 새가 아기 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봤지?
응, 비가 와도 햇볕이 내리쬐도 엄마 새는 아기 새 정말 사랑해. 응, 사랑해, 사랑해.
<laughs> 맞아. 그리고 적들이 나타나면 아빠 새랑 힘을 합쳐서 공격도 한다고.
아, 그리고 또 깨미처럼 아기새 먹이도 얼마나 잘 먹여준다고.
<laughs> 정말?
그렇다니까. 한번 볼래, 깨미?
응, 좋아, 좋아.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laughs> 엄마 새가 아기 새한테 먹이 먹여주는 거 보고 싶다.
<laughs> 그럼 보여줄까? 자, 우리 아기 줄 먹이를 잡아야지.
엄마 배고파요.
그래, 그래. 자, 먹이 먹으렴.
너무 커요.
그래? 안 되겠네. 큰 애를 줘야겠어. 자, 아. 그렇지, 그렇지.
조금 크긴 하지만 맛있다.
엄마 새는 아기 새를 위해서 먹이도 주고 응가도 치워줘.
응가? 똥.
응, 똥 냄새를 맡고 적들이 아기 새를 잡으러 올까봐 얼른 물어서 갖다 버리는 거야. 그리고 아기 새가 태어나면 알 껍질을 이렇게 먹어버리기도 해.
왜?
알 껍질이 하얘니까 적들 눈에 띄기 쉽거든.
내가 이렇게 아기들을 돌보는 동안 아빠는 먹이를 물어다 줘.
우리 아가 많이 먹으렴.
우리 아기도 일어나서 밥 먹어야지. <laughs>
졸린데. 그럼 먹어볼까요?
어? 엄마 새가 아기 새 잡아먹나 봐.
<laughs> 아니야. 엄마 새가 입속에서 먹이를 잘게 쪼개놓으면 아기 새가 먹는 거야.
어? 검은 머리 물떼새다. 뭐해?
우리 아기들 조개를 잡는 중이야.
됐다. 우리 아가.
아, 조개다. 난 조개가 좋아요.
우와, 엄마 새는 아기 새한테 먹이도 주고 똥도 치워주고 아기 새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깨미 깨미.
짠! <laughs> 어때, 깨미? 엄마 새 정말 멋지지?
응, 아빠 새도 멋져.
멋져, 멋져.
우와, 깨미 카드다.
어디? 와, 깨미랑 아기 새네.
어? <laughs> 깨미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자.
찾았다. 알았다. 아기 새를 지켜주는 엄마 새.
아기 새를 돌보는 엄마 새. 찾았다. 찾았다.
깨미 카드 열심히 모아서 똑똑한 엄마 새 될 거야.
뭐? 깨미는 공룡인데 어떻게 엄마 새가 돼?
어? <laughs> 그런가? <laughs>
궁금한 게 정말 많아. 알고 싶은 것도 많아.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